안녕하세요. 이제는 올해 이제 2022년 공인회계사 시험에서 공인회계사 어려워요. 어렵기는 뭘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공인회계사 문제 어려운 게 아니라 지문이 길어요. 이제 국가 이제 공무원 시험은 사지선다로 출제되지만 공인회계사나 세무사 시험은 오지선다 문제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 공무원 시험하고는 조금 달라요. 그리고 지문이 좀 길어요. 지문이 길기 때문에 우리 중개사 시험도 지문이 아주 상당히 길게 나와요. 그런데 이제 공인회계사 시험은 우리 중개사 시험하고는 약간 좀 달라요. 약간 다르고 난이도가 조금 더 있어요. 조금 더 있기 때문에 문제를 푸실 때 엄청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배웠던 범위 내에서 풀 수 있겠는가 점검을 해야 되니까요. 우리 한번 같이 따라서 한번 해보시죠. 자, 이제 1번 문제는 국세 우선권에 대한 문제가 나왔네요. 근데 거의 매년 공인회계사는 우선권의 문제가 한 문제씩 나와요. 우리도 우선권의 문제가 한 2, 3년에 한 번씩 나와요. 2, 3년 주기로 한 번씩 나와요. 근데 작년에 우선권이 안 나왔어요. 그럼 우리도 2, 3년 주기로 한 번씩 나온다는 거. 그럼 연습을 하셔야 되겠죠? 1번은 신고에 의하여 신고에 따라 납세의무가 확정되는 국세에 대해서 법정기일은, 그럼 법정기일 두 가지를 잡으세요. 법정기일은 신고 납부 세목에 대한 법정기일은 신고일이 되는 거죠. 신고 납부 세목에 대한 법정기일은 신고일이고, 정부에서 부과하는 보통 징수 세목에 대한 법정기일은 고지서를 발송한 날입니다. 그럼 여기는 신고에 의하여 그랬으니까 신고 납부 세목은 신고 기한의 다음 날이 되는 게 아니라 신고 납부 세목에 대한 법정기일은 신고일입니다. 1번 바로 틀렸네. 이렇게만 나오면 우리도 해볼 수 있겠는데요. 당연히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겁내지 마시란 이야기예요. 자, 두 번째요. 강제집행에 든 비용은 체납처분비라고 보시면 돼요. 강제집행에 든 비용은 체납처분비입니다. 그러면 체납처분비는 국세 및 강제징수비에 우선하여 변제됩니다. 그럼 강제집행비용은 이거는 만약에 체납처분비 아니라 파산 절차에 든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강제집행에 해당되는 것은 이거 영순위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영순위이기 때문에 세금보다도 먼저 가져가겠습니다. 여기는 영순위로 분배를 받습니다. 이제 3번은 법정기일 전에 저당권, 전세권이 설정이 됐네. 그럼 법정기일 전에 설정이 됐는데 그 재산에 대하여 담보된 채권은 국세비. 그럼 여기서는 상속세나 증여세나 종합부동산세를 제외합니다. 이 말은 그 재산에 부과된 세금을 제외하고는 법정기일 전에 설정했으니까 세금보다 우선하겠습니다. 그런 거예요.
또 4번은 이제 교부청 압류하고 교부청구가 있으면 압류가 1번이고 교부청구가 2번이기 때문에 교부청구된 다른 국세보다 우선합니다. 압류가 교부청구보다 우선합니다. 그래서 압류가 1번, 교부청구는 2번 이렇게 잡으면 되죠. 근데 납세 담보물을 매각하였을 때 국세 및 강제 징수비는 매각대금 중에서 다른 국세 및 강제 징수비와 지방세에 우선하야지. 이거는 뭐냐면 담보물을 매각했을 때, 납세 담보물을 매각했을 때 담보가 우선이라는 이야기예요. 담보가 다른 것보다 먼저. 그러면 내가 담보로 잡고 있는 걸 매각했을 때는 담보로 잡고 있지 않는 물건, 세금하고 비교했을 때 담보로 잡고 있었던 세금이 우선적으로 분배를 받아갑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약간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이 우선권에 대해서 여기서 물어보는 건 법정 기일을 정확히 아는가. 신고 납부 세목은 신고일이 법정기일이고 보통 징수 세목에 대한 법정기일은 고지서 발송일이었다는 걸도 기억나셔야 돼요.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됐습니다. 자, 문제 2번 가보죠. 오, 또 국가 공무원 시험이나 공인회계사 시험이나 똑같네. 납세의무의 성립, 확정, 소멸 요거 내는 건 똑같네요. 우리 시험도 이렇게 내거든요. 성립, 확정, 소멸을 이제 한꺼번에 묶었네요. 여기는. 소득세 납세의무의 성립 시기는 아무 말이 없으니까 1년을 기준으로 나왔어. 과세기간이 끝나는 때입니다. 만약에 예정신고는 1개월로 잡았으니까 그 1개월, 한 달이 끝났을 때입니다. 납세 의무자가 소득세 과세표준과세액을 신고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이거 공무원 시험에 나왔던 문제네요. 신고하지 않았을 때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정부가 결정할 때죠. 정부가 결정했을 때 확정이 됩니다. 네, 과세표준 신고서를 법정 신고기한까지 제출한 자의 수정신고는 수정신고, 그러면 이미 앞에서 신고된 내용을 수정해서 하니까 수정신고도 그대로 효력이 생기는 거예요. 이미 신고가 돼 있는 상태니까, 이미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걸 수정을 했기 때문에 수정을 하더라도 이거는 확정의 효력은 그대로 인정이 됩니다. 그렇게 돼요. 그래서 이 말은 당초 신고에 따라 확정된 세액에는 이미 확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 이미 확정이 되어 있는 그 부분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런 거예요. 기한 후 신고 또 나왔네요. 기한 후 신고라는 것은 신고 기한이 지나서 신고했기 때문에 확정의 효력은 없습니다. 근데 효력을 가진다. 그래서 4번 틀렸네요. 또 국세를 부과할 수 있는 기간에 국세가 부과되지 아니하고, 이거 제척기간을 말하는 거죠. 부과할 수 있는 기간 안에 세금을 부과하지 못하고 기간이 끝나버리면 납세 의무는 소멸합니다. 제척기간이 만료되면 소멸합니다. 소멸시효가 완성이 돼도 소멸합니다. 납세 의무 소멸 사유 다 배웠잖아요. 그래서 2번은 이제 정답이 기한 후 신고는 확정의 효력이 없는데 있다고 했으니까 4번이 틀렸던 거예요.
이제 문제 3번 가보죠. 가산세에 대한 설명은 옳지 않는 거. 우리도 시험 나오잖아요. 가산세 규정이 나오면 먼저 정의가 나왔을 때는 의무라는 것만 찾고 끝내라겠죠. 가산세 의무 끝. 자, 두 번째, 가산세는 가산 세금 내가 납부할 세금에 더하거나 만약에 내가 환급받을 세금이 있으면 환급받을 세금에서 빼버리거나 이렇게 하면 가산세가 부과되는 거예요. 낼 세금에 더 붙여서 내는 것, 돌려받을 것 중에서 빼고 돌려받거나 이러면 가산세가 돼요. 네, 가산세라는 것은 세목으로 갑니다. 또 가산세라는 것은 본래 세금을 경감하더라도 가산세는 경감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본래 세금을 감면하는 경우에 가산세는 감면 대상에 포함시키지 아니합니다. 맞았네요. 또 가산세라는 것은 신고하지 아니한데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가산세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또 5번은 법정신고 기한까지 제출한 자가 법정신고 기한이 지난 후 1개월 안에 수정신고했네요. 한 달 안에 수정신고하시면 가산세가 부과되지 않는 게 아니라 과소신고 가산세 90%가 경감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수정신고는 안 배웠잖아요. 기한 후 신고 쪽을 배웠으니까 우리 기한 후 신고 한번 연습해 볼게요. 기한 후 신고는 법정신고 기한이 지난 후 1개월 안에 기한 후 신고하면 50% 경감됩니다. 1개월에서 3개월 안에 기한 후 신고하면 30% 경감이 됩니다. 3개월에서 6개월 안에 기한 후 신고하면 20% 경감이 되겠습니다. 깎아주는 건 깎아주지만 완전히 안 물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도 1개월 안에 수정신고하면 아예 안 물리는 게 아니라 90%는 깎아주되 물리긴 한다는 거. 그래서 정답은 5번이었습니다. 요 가산세도 우리 시험에서 출제할 수 있는 것은 1번, 2번, 3번 요 세 개 지문은 우리 시험에서 똑같이 나오는 지문들이네요. 이제 4번 문제는 소득세, 납세의무 및 소득금액 계산의 특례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는 거. 요것도 우리 시험에서 나오는 지문들이에요. 수익자가 특별히 정해지지 않았다. 수익자가 정해지지 않았으면 그 물건의 원래 주인이 수탁자가 아니라 위탁자죠. 그래서 위탁자를 납세의무자로. 1번 바로 틀렸네. 우리도 다 풀 수 있겠네요. 그럼 나도 공인회계사 준비 한번 해볼까? 지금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공인회 시험이 세법이 40문제 나오는데 그 중에 20문제가 계산 문제가 나와요. 이론 문제가 20문제, 계산 문제가 20문제 나오는데 이론 중에서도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 상속세, 증여세, 종합부동산 <gasps> 안 할래요. <laughs> 그러죠. 우리는 양도소득세만 일부 배우는데 공인회계사 시험에서 양도소득세는 기껏 해봤자 한 문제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함부로 도전한단 말 하시면 안 돼요. 이거 엄청 범위가 넓은 범위라 어마어마해요, 이거는. 그래서 1번은 틀렸어요. 2번은 공동으로 소유한 자산에 대해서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소유한 자산을 양도했을 때 납세의무는 각자예요. 각 거주자가 납세의무를 집니다. 이제 5번은 거주자가 특수관계인에게 자산을 증여한 후에 특수관계인이 증여받고 5년 안에 양도했을 때 부정한 행위가 있으면 증여자가 직접 양도한 것으로 봅니다. 증여자가 직접 양도한 것으로 볼 때는 수증자와 증여자가 연대 책임이 있었다는 걸 기억하시죠? 특수관계 있는 자가 부당행위에 의해서 부인을 당했을 때는 수증자와 증여자는 연대하여 납부할 책임이 있습니다. 5번이네요. 특수관계인으로부터 시가보다 높은 가격으로 자산을 매입하거나 고가로 취득하거나 저가로 양도해서 세금을 부당하게 줄이려고 했을 때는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 적용되는데 우리 이 규정 정확히 알죠? 시가와 거래가액의 차액이 금액으로 3억 이상 차이가 나고 시가의 5% 이상 차이가 나면 둘 중에 하나에만 해당이 되면 그 거래가를 부인하고 시가로 다시 계산합니다. 그 규정이 요 4번 규정이에요. 요 차액이 3억 이상 차이 나거나 시가의 5% 이상 차이가 나며 부당행위 계산 부인 대상에 해당합니다. 우리 계속 익혔던 지문이잖아요. 그 다음 5번은 사망자. 이것도 배웠잖아요. 누군가가 사망해서 세금을 안 내고 사망했을 때는 그 세금은 상속인이 세금을 내주는데 상속인이 자기 소득과 사망자 소득은 서로 구분하여 세금을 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구분하여 계산을. 아, 이런 문제는 우리도 풀 수 있겠네요. 그럼 우리 시험도 똑같이 내는 거예요. 이런 유형의 문제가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4번은 정답이 1번이 됐습니다. 자, 이제 5번. 아, 지방세 문제가 한 문제 나왔네요. 공인회계사 시험에서는 지방세 문제가 딱 한 문제 나와요. 그 문제가 올해는 취득세 문제였네요. 토지의 지목을 사실상 변경한, 지목 변경! 그러면 가액 증가하면 세금을 물리겠습니다. 또 두 번째, 외국 정부가 취득했을 때는 취득세를 부과하지 않지만 만약에 우리 정부가 외국에 가서 물건을 취득하는데 세금을 부과하네? 그러면 그 정부가 우리나라에서 물건을 취득하면 우리도 당연히 부과하겠죠. 상호주의 원칙에 따라서 부과를 하시면 됩니다. 또 3번은 취득세 과세 표준은 취득 당시의 신고 가격으로 가요. 내가 취득했을 때 그 당시의 가액으로 가는 거예요. 단 연부로 취득했을 때는 국가하고 관계돼 있으니까 연부로 취득했을 때는 사실상 연부금 지급액으로 갑니다. 4번은 지방자치단체장은 취득세 세율을 조정할 수 없습니다. 틀렸네요.
취득세든 등록면허세든 재산세든 50% 범위 내에서 가감할 수 있습니다. 50% 범위 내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50%만큼 더 받을 수도 있고 적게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표준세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취득세나 등록면허세나 재산세는 모두 표준세율이기 때문에 50% 범위 내에서 가감할 수 있습니다. 5번은 취득세 과세 물건을 유상으로 취득한 자는 취득한 날로부터 60일 안에 신고하고 납부하셔야 돼요. 취득한 날로부터 60일 안에 신고 납부하는데 상속만 빼는 거예요. 상속인 경우에는 예외입니다. 상속인 경우는 상속 개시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6개월 안에 신고를 해주시면 되고, 올해 주의할 게 증여세예요. 증여세예요. 증여받은 부분에 대한 취득세는, 증여를 받았을 때 취득세는 증여 계약일로부터 60일 안에 취득세를 신고하고 납부하셔야 돼요. 내년부터 법이 바뀌는 거, 올해는 법 안 바뀌는 거니까 계약일로부터 60일 안에 증여분에 대한 취득세를 신고 납부하셔야 됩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공인회계사 시험 문제 해설해 본 거예요. 그럼 공인회계사 5문제가 우리 중개사 시험하고 연관된 문제인데 거의 대부분 우리 시험에 다 나오는 유형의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시험에서 나왔던 문제들을 이렇게 풀어보면서 아, 우리 시험도 타켓이 이거구나. 출제위원들은 여기를 타켓으로 잡는구나. 이걸 알아내셔야 돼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많이 푸는 거지 기출문제를 막 답만 외우려고 푸는 건 아니거든요. 어느 파트에서 어떤 형태로 문제들이 나오고 있는가를 알아야 출제위원들이 어느 쪽에 타켓을 삼고 문제를 출제하는지 이걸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찾기 위해서는 다른 자격시험들을 이렇게 다 풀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공인회계사까지 이제 문제를 풀어보셨으니까 이제는 산업인력공단에서 출제했던 세무사 문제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럼 공인회계사 문제를 풀었으니까 이제 머리 좀 식히셔야죠. 머리 좀 식히시다가 이제 알람이 또 울리시면 세무사 문제도 찾아오세요. 그럼 세무사 문제는 산업인력공단에서 문제를 출제했고 우리 중개사도 산업인력공단에서 출제하니까 그 기출문제는 분명히 출제위원들이 보게 돼 있어요. 반드시 보게 된다는 걸 알고 세무사 문제 기대해 주시기 바라네요. 네, 공인회계사 해설은 여기서 마치죠. 자, 수고했습니다. 안녕.